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중학국어 일. 자, 벌써 오 단원이네요. 설명문, 논설문에 대한 갈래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의 종류, 그리고 그 종류에 맞는 특성들을 기억해둬야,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아둬야 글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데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비문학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설명문과 논설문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몸풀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설명문과 논설문의 목적은 뭐냐? 설명문의 목적은 정보 전달이다. 그리고 논설문의 목적은 설득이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알아두셔야지만 글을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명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문, 어떤 대상에 대한 정보나 지식을 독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 쓴 글이다. 그러니까 정보를 전달하는 게 목적이죠. 설명문의 특성이 있는데요. 설명문의 특성은 사실성, 객관성, 명료성, 편의성, 체계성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사실성, 설명 대상을 정확한 사실에 근거하여 설명해야 된다. 정확한 사실에 근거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객관성, 글쓴이의 의견이나 개인적인 느낌, 이건 주관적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아주 지극히 주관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드러내지 않고 대상을 설명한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모두가 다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만으로 진행한다는 거죠. 명료성, 설명 대상이 분명하게 전달되도록 간결하고 명확하게 설명해야 된다. 편의성, 독자들이 대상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표현을 사용해야 된다. 체계성, 일정한 원리에 따라 체계적으로 구성해야 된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란다. 이 특징 잘 기억해 두시고요. 설명문의 구성, 처음, 중간, 끝인데 처음 부분에 해야 되는 것은 글을 쓰게 된 동기나 목적 및 설명 방법을 밝힌다. 설명 대상을 소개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중간 부분에서는 이제 대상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요. 끝부분에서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을 요약 정리하며 글을 마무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설명 방법 보시죠. 내용 전개 방법인데요. 내용 전개 방법. 이건 논설문도 동일합니다. 정의, 예시, 비교, 대조, 분류, 분석, 인과 인용, 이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정의는 뭐뭐란 뭐뭐이다, 뭐뭐는 뭐뭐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무엇은 무엇이다와 같이 어떤 말이나 사물의 뜻을 쉽게 풀어 설명하는 방법. 예시는 예를 들어 설명하는 방법이죠. 비교는 공통점, 대조는 차이점, 분류는 일정한 기준에 따라 나누어 설명하는 것, 분석은 대상을 구성 요소로 나누어 설명하는 방법. 이건 잘게 쪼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잘게 쪼개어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과, 원인과 결과를 중심으로. 인용, 전문가의 글이나 말, 속담, 격언, 객관적인 자료 등을 제시해 설명하는 방법. 다른 사람의 말이나 자료를 빌려오는 것이 인용이다. 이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머릿속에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설명문을 읽는 방법. 설명 대상과 글의 기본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며 읽고 세부적인 내용의 정확성과 객관성, 정말 정확하고 객관적이고 사실이냐라는 것을 파악하면서 읽어야 되고요. 글에 쓰인 여러 가지 설명 방법과 전개 방법에 유의하며 읽어. 이게 예시인지, 분류, 분석인지, 그리고 비교, 대조인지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읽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문단의 핵심어와 중심 문장을 찾고 문단 간의 연결관계, 즉 지시어, 접속어, 그리고 화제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화제, 이제 문단의 핵심어, 이야기거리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 읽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논설문으로 넘어가시죠. 이백십오 쪽입니다. 자, 논설문, 논설문은 뭡니까? 글쓴이가 자신의 주장과 의견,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근거를 짜임새 있고 논리적으로 전개해 독자를 설득하는 것. 목적이 설득이다라고 아까 배웠죠. 주장이나 의견이니까 이것은 주관적인 글이다. 주관성이 드러난다는 거죠. 자, 논설문의 특징 보세요. 논설문의 특징. 그래서 주관성이 나오죠. 글쓴이의 주관적인 의견이나 주장이 드러나고, 타당성, 글쓴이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나 이유가 타당해야 하고, 명료성, 아까 설명문하고 동일하죠? 근거가 명확하게 드러나야 된다. 신뢰성, 믿을만 해야 된다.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 체계성, 서론, 본론, 결론, 삼 단 구성에 따라 내용이 짜임새 있게 전개돼야 된다. 이런 것들이 논설문의 특성입니다. 논설문의 구성, 서론, 본론, 결론인데요. 서론 문제를 제기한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주장을 하는 것이다. 글을 쓰게 된 동기와 목적, 독자의 흥미와 관심 유발, 본론 부분 중요하죠. 글쓴이의 주장을 구체적으로 전개하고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타당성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된다. 결론, 글쓴이의 주장을 요약 정리하거나 강조한다. 문제 해결 방안이나 앞으로의 전망과 과제 등을 제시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논설문에 사용되는 문단의 유형 크게 여섯 가지로 사용되는 전제, 중심 내용을 전개하기 위한 조건 문단, 자, 그리고 주제, 주장을 중점적으로 펼쳐나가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주장을 중점적으로 펼쳐나가는 문단이다. 주장이 담겨있는, 핵심 주장이 담겨있는 문단이다. 상술, 주장을 더욱 상세하게 풀어서, 자세히 풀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 덧붙이는 거죠. 예증, 예를 들어 인용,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끌어, 끌어와. 부연, 덧붙이거나 첨가하는 문단이다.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주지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주장, 핵심 주장이 담겨있는 문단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논설문을 읽는 방법은 객관적인 사실과 주관적인 의견, 사실과 의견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요. 문제에 대한 글쓴이의 관점, 주장, 의도 등을 파악해야 되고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찾아 타당성을 파악해야 하며 글쓴이의 주장과 그에 대한 근거가 긴밀하게 연결되는지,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요. 긴밀성이라고 하죠. 긴밀성. 자, 일관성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글쓴이가 자신의 주장을 펼쳐나가는 과정이 논리적이고 체계적인지를 파악해야, 파악하며 읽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논설문은 설명문처럼 그냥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요. 그것이 과연 맞는지 틀리는지, 글쓴이의 주장이 합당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파악하며 읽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설명문과 논설문, 정보를 전달하는 것과 설득이 목적인 이 두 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것을 잘 정리하시고요. 관련 문제 풀어보시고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